교육 기술에 대한 얘기인가 봐. 근데 교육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됐다라는 것은 is marked 이렇게 언급될 수 있대. 뭐로 인해서 언급될 수 있냐면 그 기술이 여겨지는 거에 의해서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는데요. 사용자에 의해서 뭐라고 한다면 unobtrusive facilitator 이라 그래서 밑에 줬죠. Unobtrusive 밑에 친절하게 뭐라 그랬어? 눈에 띄지 않는 facilitator가 무슨 뜻이야? Facilitator. 용이하게 하는 거지. Facilitate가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 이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뭔가 쉽게 하는 거. 눈에 띄지 않는 쉽게 하는 것으로서 사용자에 의해서 여겨지는 그 기술이라는 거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 있대요. 뭔가 학습, 그 다음에 뭐 지도자, 지도하는 거, 그 다음에 수행 등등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뭐라 그랬냐면 성공적인 통합에 대한 얘기 할 거야. 근데 성공적으로 통합되려면 그 기술이 사용자에 의해서 여겨져야 돼. 근데 뭐라고 얘기했어? 눈에 띄지 않게끔 쉬워야 돼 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관건이에요. Unobtrusive facilitator 이라는 거. 근데 우리가 이게 뭔지 모르잖아. 그럼 요거에 대한 얘기 어디서 해줄까? 그 두 번째 문장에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줄 거야. 그리고 빈칸에는 무슨 얘기가 들어갈 거야? 통합됐다고 할 수 없어요. 성공적으로 통합됐다고 할 수 없어. 뭐 하지 않는 한? 무슨 얘기 들어갈 거야? 뭐라고 하면 눈에 띄게 보여지면. 그러니까 보여지면 성공적으로 통합됐다고 할 수 없어. 그래서 뭐라 그랬는데? 눈에 띄지 않아야지 성공적으로 통합된 거야 라 그랬잖아. 그럼 여기서는 눈에 띄면 성공적으로 통합됐다고 얘기할 수 없어. 이렇게 되겠죠. 내용은 지문 자체는 그렇게 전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하지 않을 거야. 위에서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밑에서는 다른 얘기 안 하고 이거 그대로 반대된 얘기 해주겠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보면은 그 다음 문장에서 이걸 잡았어야 되는 거야. 뭐라 그래? 집중이 이동하면요. 그 기술에서요. 사용되는 기술에서 이동한다 그랬어. 그럼 from A에서 to B로 하겠죠. 자, 그 집중이 사용되는 기술에서 어디로 이동한대요? 교육의 목적이요. 그 기술이 제공하고 있는 교육의 목적으로 이동될 때요. 그 기술은 becoming a comfortable 이제 뭐가 된대? 편안하고 신뢰되는 요소가 되고요. And 그 다음에 can be regarded 여겨질 수 있대. 뭐라고 여겨질 수 있어요? 성공적으로 통합됐다고 여겨질 수 있어요. 위에서 뭐라 그랬어? 성공적으로 통합됐다라는 건 눈에 띄지 않게 쉬우면 돼요. 그럼 여기서 뭐라 그랬어? 성공적으로 통합된 거야. 뭐 하면? 초점이 기술에서 교육의 목적으로 이동되면요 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제 설명할 수 있잖아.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초점이 기술에서 목적으로 이동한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다시 아래로 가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다시 밑으로 가서. 그러면은 빈칸하면 성공적으로 통합됐다고 얘기할 수 없어. 뭐 하면? 눈에 띄면. 즉 초점이 기술에서 목적으로 이동하지 않으면 이라고 얘기해야겠죠. 너무너무 간단한 거야. 어려운 내용을 가지고 너네한테 찾아봐 라 그랬지? 그게 너무 단순한 공식 같은 거지. 일 하면 성공한 거야? 이거잖아. 그러면은 성공하지 않은 거야. 빈칸하면. 그럼 뭐 찾으면 돼? 일하지 않으면. 이거 찾으라는 거예요. 이 단순한 공식을 너네 보고 찾으라는 거야. 이거 찾아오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일 번부터 볼까? 일 번에 뭐라 그랬어? 사용자가요, 성공적으로 성취하면 친밀함을 그 기술에 대해서. 우리 뭐에 대해서 읽은 적 없어? 친숙함에 대해서 읽은 적이 없어요. 자, 이 번이요. 사용자의 초점이요. 기술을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면요. 뭐 하기보다는 그 사용보다는요. 기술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면요. 지금 어디에 여전히 초점을 맞추고 있대? 기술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이동하지 않은 거지, 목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었던 거예요. 삼 번이요. 사용자가 지속해요. employ 사용을요. 오래된 교육적인 기술이요. 오래된 거, 새로운 거 이런 내용 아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X 쳤었어야 되는 거죠. 사 번이요. 사용자가요. involuntarily 비자발적으로 이런 뜻이지? 비자발적으로 get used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죠. 자, 비자발적으로 익숙해요. misuse 오용, 잘못 사용하는 거잖아. 기술의 오용에 비자발적으로 익숙해져요. 기술을 잘못 사용해요. 이런 얘기 아니었잖아요. 자, 오 번이요. 사용자의 선호가요. 상호작용에 대한 선호요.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선호가요. persist 지속될 때요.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해요. 이런 얘기 들어간 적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뭘 놓치면 안 돼. 눈에 띄어, 띄지 않아. 근데 뭐가? 라고 했을 때 그 기술에 대한 초점이요. 이 포커스가 키워드라는 거를 찾아냈냐 내지 못했냐가 이 글의 가장 핵심적인 거였지.
자, 십이 번 갈게요. 어, 십이 번도 뭐, 뭐 지문 자체 내용을 이해하세요 라고 하면 어려울 수 있는데 순서를 찾으세요 라고 하면은 그렇게 또 어렵진 않은 문제예요. 그 다음에 뭐 삼월 문제였잖아. 오히려 이제 고삼 것도 삼월 거는 상대적으로 쉬워요. 자, 일단 주어진 글 먼저 보면은 distinct로 시작했잖아. distinct 무슨 뜻이야? 특징적인, 구별되는 이라는 형용사죠. 그럼 지금 is라는 동사가 뒤에 있는데 특징적인, 구별되는 이라는 동사, 아니 형용사부터 나왔다는 건 뭐 했다는 거야? 도치됐다라는 거죠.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주어가 뒤로 가 있는 도치구문이에요 라고 알려주는 거야. 형용사가 먼저 나와서요. 그러니까 방법이 뚜렷해요. 방법이 특징이에요 라고요. 어떤 상호작용의 타이밍이 뚜렷한데요. 방법이 뚜렷해요. 어떤 방법이? 시간이 compressed니까 압축되는 방법인 거지. 텔레비전 속에서 시간이 압축되는 방법이요. 그 상호작용의 타이밍으로부터 굉장히 특징적이에요 라고 얘기해서 첫 번째 문장에선 키워드 던져주고 있는 거야. 이 글 뭐에 대한 얘기할 거야? TV 속에서 시간이 압축되는 거에 대한 얘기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구체적으로 자, pause 잠깐 멈추는 거지. and 그 다음에 delay 뭔가 좀 지연되는 거 이런 것들이요. 근데 이런 것들은요, that characterize 굉장히 특징적이다. 어디에서 특징적이냐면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특징적인 거래. 그치? 우리 뭐 병원 가. 그러면 굉장히 대기 시간, 대기할 때 있잖아. 그런 것도 잠깐 멈추는 거. 그 다음에 delay 되는 거, waiting 시간 있는 거, 밥 먹으러 가도 굉장히 기다려야 돼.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이 없어져요. Through editing 뭘 통해서 없어지는 거야? 편집하면은 자를 수 있는 거야. 그치? 드라마 보면은 waiting 시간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밥 먹으러 가면은 그냥 먹으면 돼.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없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새로운 강조 같은 것들이 추가될 수 있어. 즉, laugh track 뭔가 이렇게 웃음 트랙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티비에는 어, 거기에 더해질 수 있어요. 라고 해서 TV 속에 있는 시간의 특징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지금 더해주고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TV 속에서 뭐 pause와 delay가 없어지는 거, 그 다음에 laugh track이 더해지는 거, 이런 특징들을 설명해주고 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체크한 부분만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티비에서 시간이 압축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글이고요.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뭐 pause와 그 다음에 delay는 없고 laugh track은 추가되고 뭐 요 정도에 대한 얘기야. 더운 거 같은데.
안 더워요.
됐죠? 자, 이 정도로 내용 이해하고 일단 A로 갈게요. 자, A 같은 경우는 지금 it is the statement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문장 보니까 얘 지금 뭐야? It is that 강조 구문이죠. 그건 바로 그 진술이야. 그 문장이야. 이렇게 얘기했어. 어, 뒤에서부터 해석하면은 뭐라고 해석하냐? 신문이나 잡지 기사에서 bold print, 그러니까 뭐 굵은 글씨나 아니면 boxed insert, 이렇게 박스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그 문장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A에 요 문장이 들어가려면 연결고리가 필요하죠. 뭐가? The statement요. 뭐 강조 구문으로 지금 the statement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 갑자기 우리 지금 시간, 티비 속에서 시간이 압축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신문이나 잡지 기사에서 란 내용으로 연결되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어쨌든 지금 신문 속에서 굵은 글씨로 그 다음에 박스에서 강조되는 것도 바로 그 문장이야 라고 얘기하려면 앞에 뭐 있어야 돼? 문장 얘기가 있어야겠지. 그치? 어떤 문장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지 굵은 글씨로 표시되는 것도 그 문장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주어진 문장에 지금 주어진 그 박스 안에 있는 게 요 문장에 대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주어진 문장과 A는 거리가 멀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the statement가 연결고리로 쓸 수 있다라는 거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요. 자, 따라서 as such가 이런 식으로 문장 제일 앞에 쓰이면은 therefore 같은 역할 하지. 따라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따라서 compression technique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압축하는 기술은요, accentuate 강조하는 역할을 할 거래. 또 다른 중요한 시간적인 차원 같은 것, 티비 속의 어떤 시간적인 차원을 강조해 줄 거예요. 어떤 리듬이나 템포 이런 것들을 강조해 줄 거예요. 어떤 기능적인 얘기를 하고 있었네요. 자, B로 갈게요. 자, B는 더 중요하게 시간, 아, 텔레비전의 어떤 퍼포머, 즉 사람이야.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어, depend on television, 티비에 의존한, 의지하는 사람이래. 예를 들어서 정치인 같은 사람이요. 이 사람들은 평가받아요. By viewers, 어떤 시청자들에 의해서 평가를 받는데요. 즉 투표하는 사람들. 어, 그들의 능력을 평가받는데요. To meet time compression, 그 시간상의 어떤 압축적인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능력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어떤 sentence graphic statement, 그 뭐 말하는 한 문장을 진술하는 것 같은 거. 아니면 metaphor to capture the moment, 그 순간을 포착하는 어떤 뭐 비유적인 것들, 이런 것들, 그 시간을 충족하는 어, 조건 이런 것들을 충족하는 능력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데요. 자, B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정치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 그죠? 그래서 더 중요하게 텔레비전 퍼포머들, 즉 정치인 같은 것도 시청자들에 의해서 평가를 받아요 라고 얘기해서 정치인 얘기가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어? 하는 포인트가 있어야 돼. 무슨 얘기 나왔어요? Sentence 얘기가 나왔죠. Statement 얘기가 나왔죠. 그쵸? 그러면은 A는 B 다음에 들어갈 수는 있겠네요. 그치? 그래서 아, A는 B 다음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라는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고요. C로 갈게요. 자, C도 연결고리 있어. C에서 뭐라 그랬냐? The familiar result, 익숙한 결과는요, is a compressed event, 압축된 사건이래요. 그리고 그 사건에서 행동은 흘러요. 굉장히 빠르게 흘러서요. 압축된 시간, 심지어는 어떤 하루가 분으로 흘러가고요. 어떤 몇 분이 몇 초 안으로 흘러간대요. 연결고리가 뭐예요? 익숙한 결과요. 결과는 이거야 라 그랬지. 결과는 이라고 하면서 뒤에 무슨 얘기 나왔어? 하루가 몇 초 만에 지나가 라 그랬어요. 그럼 결과가 이거야 라 그러려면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원인이 있어야겠죠. 그치? 그러면은 요 결과랑 연결지을 만한 원인 뭐 있어? 뭐밖에 없어? 주어진 문장밖에 없죠. 그치? 시간을 압축해서요. 하루를 몇 초 만에 지나갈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A도 B도 아니고 주어진 문장밖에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 다음에 C로 연결되는 게 얘가 첫 번째로 갔었어야지 맞는 거지. 그래서 요 포인트를 잡으셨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잖아. Audience는요, 아껴요. waiting 하는 거. 일상생활에서는 common한 거. 위에서 읽은 적 있었는데 요런 것들이요. 그치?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 부분이었지. 그래서 주어진 문장 다음에 C로 가는 거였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C 읽어보면 그 어디에도 statement에 대한 얘기 나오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어디로 갈 수 없어? A로 갈 수 없지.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C 다음에 B로 가서 써야겠죠. 그리고 나서 A로 이렇게 연결시켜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핵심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C에 나와 있는 연결고리, A에 나와 있는 연결고리 요거 찾아가지고 C, B, A 요거 잡는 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어. 됐죠? 그래서 오 번이다. 이렇게 보셨어야 되고요. 자, 십삼 번 마지막으로 하고 끝낼게요. 자, 십삼 번은 조금 어려웠나? 뭐 요거는 다 보진 않을 거고 얘도 연결고리 그 포인트만 잡고 설명하고 갈 건데, 자, 볼게요. 주어진 문장. 어, compounding 어, difficulty라 그래서 어려움을 compound라고 하면은 보통 두 가지 뜻 있지. 무슨 뜻이야? 명사로 무슨 뜻이지? 혼합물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요 동사로는 혼합하다 란 뜻이고요. 뭔가 이렇게 섞어 놔가지고 어때? 상황을 악화시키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요 악화시키다의 의미로 쓰였어. 자, 그래서 어려움을 악화시키는 것은요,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더요, 경제학자들이 정보 과부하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상황을 악화시키는 거래. 그러니까 뭔가 지금 부정적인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안 좋게 만드는 거 뭐 때문이래? 이것 때문이에요. 정보 과부하 때문이야. 정보 과부하가 뭔지 설명해 줄 건데 이 정보 과부하에서 지도자들이 뭐 하냐면 overrun with input, input을 가지고서 overrun이라고 하면은 overload랑 비슷한 의미야. overrun이라고 하면은 초과하다, 가득 차다 뭐 이런 뜻이에요. Input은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information이랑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뭘 통해서? 이메일, 미팅, phone call 이런 걸 통해서 계속해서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 이런 걸로 가득 차는 information overload의 상태래요.
이렇게 되면은 이 지도자가 뭐 한대? 오직 그녀의 생각을 distract, 뭔가 이렇게 혼란시키고요. confuse, 방해하고요. 뭐 이렇게만 만든대요. 라고 지금 얘기했죠. 자, 그리고 나서 요 지문이 들어가야 되는 정답 몇 번이었어? 이 번이었죠. 왜 저기에 들어가야 되냐면 일단 연결고리 뭐 때문이야? alternatively 때문이에요. alternatively가 무슨 뜻일까? 대안으로란 뜻이지. 그러니까 너네한테 이걸 보고 얘 해석해봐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alternative가 대안의 의미이기 때문에 대안에 뭐 이렇게 해석할 거야. 그럼 대안으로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다른 방법으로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의 의미가 있어요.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의 의미라서 이거 말고 그럼 그렇지 않으면 다른 걸로 이 의미라서 그렇지 않으면의 의미가 있어. 그럼 결국에 접속사 같은 느낌으로 alternatively를 쓰면 얘가 무슨 의미냐면 앞에 들어가는 거랑 반대되는 however 같은 역할을 하는 애예요. 앞문장이랑 반대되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뭔가 대립되는 개념이 들어갈 거야. 그럼 지금 앞에서 뭐라 그랬어? 정보가 많아요. 라 그랬지. 그럼 지금 alternatively가 들어가면은 그렇지 않으면 이라 그랬기 때문에 뒤에 무슨 얘기 들어가야 돼? 정보가 별로 없어요. 라는 얘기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뒤에 뭐라 그랬어? 그 지도자의 정보는요. 그렇지 않으면 아마 오직 fragmentary가 무슨 뜻이야? 단편적인 이란 뜻이지. 단편적인 건 뭐야? 조각조각 나가지고 별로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fragmentary라는 거는 앞에도 only를 썼다라는 거는 오직, 에게, 조금 이런 느낌이야. 그렇기 때문에 강조해 주는 거야. 오직 이거밖에 없어. 조금이야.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 alternatively를 연결고리로 써서 앞에 있는 overload 됐어 라는 거랑 반대되는 개념이야 라고 우리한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해? 거기에 정보에 갭이 생겼어. 뭔가 비어있어 라고 알려주는 거였어. 그래서 당연히 문장 삽입하는 거는 너네한테 이런 연결고리를 줄 수밖에 없어요. 내용상으로 연결해서 채워 넣어봐 라고 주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런 연결고리 있는 데를 유심히 잘 봐야 돼. 알겠어? 그래서 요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였어요. 알겠죠? 그래서.